내 아이와 소통하는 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30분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대가 변화함에 따라 긍정적으로 전망되고 있는 게임산업에 맞춰 가정 내의 게임 관련 교육도 바뀌어야 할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릴 내용들은
이에 따라 학계에서는 세대간 게임의 인식 격차를 줄이고 학부모들이 아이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게임 이용 교육법을 전파하기 위해 강연을 열었습니다.
여성이 42%입니다. 여성들이 좋아하는, 여자아이들, 여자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게임들도 많아졌고 또 게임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부담이 없.
안녕하세요.
게임과학연구원은 10일 서울시 구로구 지타워에서 엄마 나 게임하고 있어요.
게임문화재단 주최 게임과학연구원 주관으로 진행되는 태그톡 진행을 맡은 권희진입니다.
우리 집 게임러 사용설명서를 진행했습니다.
4회를 맞이한
해당 강연은 게임문화재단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온라인으로도 진행되었으며
정리해 주신 분이 그 다 지혜 읽으려면 수가 되겠습니다. 추인권 회사
규칙을 준수하여 안전하게 운영되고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학부모들의 많은 관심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강연은 강제적 셧다운제가 폐지되고 게임 시간 선택제가 본격 시행됨에 따라 자녀의
그러니까 저는 미래지향을 이야기하는 사람인데
조금 더 약간 정보를 경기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게임 이용과 관련된 4가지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판단들을 종합적으로 누리실 수 있는 이 부모님을 한다면 단연코 지혜로운 부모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장주 이락 디지털문화연구소 소장은 게임 세대 내 아이와 소통하는 법을 주제로 부모와 자녀 세대의 이해와 소통, 긍정적인 면을 강조하였으며
앞서 낚시꾼의 지혜를
세대는 디지털 자체를 태어나면서부터 아주 자연스럽게 접해왔습니다.
조기성 스마트 교육학회장은 자신이 교사로 재직 중인 계성초등학교 등에서 진행되고 있는 게이미피케이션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능력을 향상시킨 사례들을 소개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희 세대, 제 X세대 같은 경우도 제가 자랄 때는 그런 얘기.
스포츠 게임 구단인 KT 로스터의 멘탈 코치였던 안효연 박사는 게임 관련 진로 및 e스포츠 프로게이머로서의 삶에 대해 소개하고 게임에 대한 시각의 변화를 주문했으며 마지막으로
실제적으로 활용하는 이런 기법들이 상당히 많은 기법이 되겠습니다. 다음 루틴. 루틴 같은 경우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내 루틴은 뭐야? 이런 일도 하는 거야. 행동적인 면
결정한 거죠.
장근영 한국정책연구원 박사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로 변환된 청소년의 미디어 이용 실태 조사를 바탕으로 보호자가 게임의 유형과 본질을 공부하고 자녀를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재미가 뭔지를 알고 우리에서 재미를 느낄 줄 아는 선조들만이 자손을 남겨서 결국 우리 모두가 재미를 경험을 하고 재미를 찾아다니게.
첫 번째는 게임과 다른 일을 세트로 묶어서 처리하라는 겁니다. 오후에 뭔가 하면은 학원도 하고 숙제도 하고 게임도 한다면 그걸 어떻게 할래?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라는 겁니다. 예, 그럼 뭐 게임하고 숙제한다고 하겠죠. 자, 이런 자율성은 사실은 자기가 선택하면 책임감이 생깁니다. 두 번째로는 그런 책임감들을 가지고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라는 거죠. 대체로 그런 계획들이 잘 실현될까 보면 실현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 부모님들의 팁 중에 하나는, 자, 이번 계획은 실행될 수 있을까 없을까, 실패할까 성공할까, 이렇게 하면은 왜 얘기한 대로 게임을 마무리하지 않니? 하니 이런 얘기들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한테 무엇을 가르칠 것이냐, 많은 부모님들이 그걸 걱정을 하세요. 근데 저는 무엇을 배울 것이냐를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잘한다라는 말에 포함된 개념들이 이런 것들이에요. 게임을 잘하는 기술도 있고요. 게임에 대한 지식도 있고 게임을 대하는 태도도 있어요. 그리고 게임을 잘한다는 건 게임 자체만을 잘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게임 속에서 만나는 내 모습, 그리고 게임 속에서 만나는 타인들을 이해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그 게임을 둘러싼 사회 문화적인 어떤 가치관이나 격차를 이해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강연 이후 진행된 Q&A 시간에는 강연을 진행한 4명 외에도 게임 산업을 위해 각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권위자들이 패널로 참가해 실시간으로 전달되는
청소년 발달심리학을 전공한 장근영입니다. 지금 작가 이장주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그 기간 동안 이제
질문에 답변하고 심도 있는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내 아이한테 가르쳐달라 그러면 아이가 되게 답답해하고 많이 싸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먼저 좀 해보고 좀 어려운 것만 좀 도와달라고 팁을 달라고 하거나 아이가 먼저 답답해갖고 가르쳐준다고 얘기를 해야 아마 아이도 부모랑 입장을 바꿔서 아, 우리 부모님도 나한테 뭘 하는 게 이렇게 힘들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두 가지 측면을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는 더 이상 이제 게임이라 그러면은 10대 젊은 어린 남학생들이 막 으쌰으쌰 모여가지고 PC방에서 떠들면서 욕하면서 하는 이게 게임의 전부가 아니라는 게 이제 하나가 이야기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워낙 게임이 이제는 모바일이나 다른 그 뭐 연령대를 초월해가지고 우리 일상에 깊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게임을 안 한다는 것조차도 상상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게임과학연구원은 앞으로도 게임 산업의 전망, 역할에 있어 중요한 내용들을 매년 태그톡 강연을 통해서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경민 게임과학연구원 원장은 이날 현장에서 게임과학연구원은 게임 관련 신진 연구 인력을 양성하고 게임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면서 앞으로도 태그톡 강연은 일상생활의 장으로서 다양한 전문가를 모시고
이번 태그톡을 통해 자녀 게임 이용을 올바르게 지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변화하는 제도.
관한 이야기입니다.
게임과 관련된 객관적이고 공정한 정보를 이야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KT 롤스터 프로 선수들의 멘탈 코치로 역임하셨던 안효연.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